주변에서는 왜 멀쩡하게 다니던 직장을 그만두느냐, 너 커피에서 그거 어떻게 벌 건데, 사실 그런 얘기도 많이 들었었거든요. 제가 구십팔 년도부터 아이티 관련해서 일을 하고 있었거든요. 웹 디자이너라는 직업을 가지고 시작을 해서 이천이 년도에는 포스 프로그램 개발자로 근무를 하고, 이천오 년부터는 이알피 개발자로 전향을 해서 컨설턴트까지 근무를 하고 이천십 년도 여름에 이제 그만두게 됐습니다.
왜 그만두신 거예요? 커피를 하려고 그만두신 거예요?
어, 사실은 커피를 하기 위해 그만둔 건 아니었고요. 그만두게 된 이유는 인터넷이라는 것 자체가 구십칠 년도에 보급이 되기 시작을 하면서 구십구 년도부터 폭발적으로 늘어났거든요. 그러면서 정부에서 국비 지원 교육이라는 시스템을 만들면서 너무 많은 인재를 양성을 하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서로의 경쟁, 치열한 경쟁 속에서 어떻게 보면 연봉이라고 해야 페이가 점점점 줄어드니까 위기의식을 느끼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살아남기 위해서는 더 열심히 더 열심히 하다 보니까 체력적으로도 좀 문제가 오기 시작을 하고, 평균 하루에 열다섯 시간 이상 근무를 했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아이티라는 업종은 노하우가 쌓이고 쌓이고 쌓이면 좀 더 여유롭게 하는 직업이 아니라, 노하우가 쌓여도 트렌드가 바뀌면 그걸 다시 공부해야 하는, 그러다 보니까 나이를 먹을수록 사람은 조금 둔해지고 느려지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더 나이를 먹고 더 늦어지기 전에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내 노하우가 쌓이고 쌓이고 쌓여서 좀 더 여유로워지는 직업을 찾아보자 해서 그만두고 찾은 게 커피였어요.
직장을 그만두셨을 때 나이가 혹시 어떻게 되셨어요?
제가 아이티를 그만뒀을 때가 서른다섯 살이었어요. 주변에서는 왜 멀쩡하게 다니던 직장을 그만두느냐, 아무리 페이가 줄어들어도 그래도 다른 업종보다는 지금 많이 받고 있는데 너무 성급한 거 아니냐, 너 커피에서 그거 어떻게 벌 건데, 사실 그런 얘기도 많이 들었었거든요. 제가 제일 많이 받을 때 월 한 팔백오십?
몇 년도죠? 그게?
음, 그게 이천팔 년, 구 년 이 정도.
월 찍히는 거 팔백오십이면 일억 넘네요. 연봉이. 그죠? 네.
네.
연봉 일억 훌쩍 넘네.
거기에 이제 플러스 성과금이라서 인센티브가 또 있기 때문에 만약에 저희가 참여한 프로젝트가 잘 되면은 성과금도, 그러니까 제가 처음엔 웹 디자이너로 시작을 했거든요.
네.
그런데 웹 디자이너가 이천일 년도가 넘어가니까 페이가 거의 반토막 이상으로 떨어졌어요.
음...
왜냐면 그만큼 경쟁자들이 많아지고, 그래서 업무를 바꾼 게 포스 개발이었어요. 저희 일반 매장에서 사용하는 포스 시스템 있잖아요. 그거 개발하는 업무였거든요. <laughs> 그런 포스 시스템을 개발을 하다가 보니까 포스도 포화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웹포스라는 시스템들이 나오면서 저가형 포스 및 뭐 다양한 업체들이 나오니까 이쪽도 어려워지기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그 다음으로 이제 어 그럼 나는 포스 시스템을 어느 정도 습득을 했으니까 좀 더 높은 데를 바라보자 해서 바라봤던 게 이알피 시스템에서 기업 운영관리 시스템 구축하는 파트로 넘어간 거예요.
지금 되게 대단하다고 느껴지는 포인트가 뭐냐면, 원래는 이제 한 직무를 선택을 하면은 그 직무의 산업이 전반적으로 어떻게 바뀌던 그거를 고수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네. 네. 어, 많이 계시죠.
네, 근데 인력 공급이 많아지는 걸 느끼시고 직무를 더 내가 페이를 받을 수 있는 곳으로 그냥 옮기신 거잖아요.
네. 그렇죠.
완전 다른 분야로.
같은 아이티긴 하지만 아무래도 웹 쪽에 관련돼 있다가 또 오프라인 쪽으로 바뀐 거니까 좀 차이는 많이 났었죠.
그러면 그때 이천십 년도 퇴직하실 때 월 수익이니까 제가 지금 월 유튜브로 한 팔십만 원 정도 벌거든요.
네. 아유.
<laughs> 그때 고액 연봉을 그렇게 받으시다가 갑자기 커피로 넘어가신 이유가?
네. 네. 초반에 말씀드렸듯이 많이 받을 땐 팔백오십까지도 받았어요, 월. 그런데 요게 나중에는 사백오십까지 삭감이 됐어요. 그러니까 프로젝트가 많으면 올라가요. 근데 프로젝트는 적은데 개발자들은 많아지면 단가가 다운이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점점 나이는 들어가고 페이는 줄어들고 젊고 뇌가 싱싱한 브레인들은 막 치고 올라오고, 그러니까 위기의식을 느끼게 된 거죠.
근데 사실 사백오십이더라도 그쵸, 십 년 전에 그 나이대에 그 정도 월급은 적지 않았을 텐데 그거를 과감히 포기하고 커피로 뛰어드신 거는 그래도 내가 이 정도 수익은 벌 수 있지 않을까라는 어떤 기대를 하시고 오신 거 아닌가요?
네. 그렇죠. 적, 적은 금액은 아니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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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사실은 커피를 선택하기 전에 여러 업종들을 한번 조사를 했었어요. 사업 설명회도 가보고 막 이랬었거든요. 그러다가 커피를 처음 접했는데 되게 아이티랑 비슷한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이알피에서 하던 일이 뭐였냐면요. 먼저 기업에 대한 시스템을 분석을 해요. 분석을 하고 설계를 해요. 분석에 따른 설계를 하고 이 설계에 따른 구축을 해요. 구축을 하고 나면은 이게 이제 구현이 되는 거예요. 이 시스템이 커피랑 되게 잘 맞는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냥 아이티, 컴퓨터나 이런 전자기기에서 커피로만 바뀌었지 시스템은 비슷한데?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거죠.
아, 그러면 그때 커피를 그 카페 알바부터 시작하셨어요?
네, 내가 부딪혀봐야 알지 머리로만 생각해서는 안 되겠다. 그래가지고 무작정 거기 알바 공고가 있길래 들어간 거예요. 거기가 이제 티아모 뭐 이런 브랜드였거든요.
아, 티아모. 네.
깔끔하고 분위기도 좋고 오시는 분 손님들도 점잖고 두 달간 일을 하면서 카페 괜찮구나 이 생각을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래, 내가 마-, 나중에 직업을 바꾼다고 하면 커피도 나쁘진 않겠어. 오케이, 커피도 킵. 이러다가 이천십일 년도에 국가에서 무료로 교육을 해주는 국비 지원 시스템, 어? 돈을 받으면서 커피를 배울 수가 있다고? 그래서 신청을 했죠.
네.
그게 이제 고려직업 훈련학교, 네, 저 노량진에 있는, 네, 우선은 그 거기를 다니면서 카페를 차려볼까?
아, 네네네네.
라는 이제 꿈을 갖기 시작을 한 거였어요. 그러니까 저는 커피를 좀 접근을 할 때 취미로 접근한 것도 아니었고 너무 좋아해서 접근한 것도 아니었잖아요. 정말 직업으로 접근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십이 년 동안 아이티에서 제가 해왔던 대로 분석을 하고 계획을 짰어요. 한 일 년 정도는 여기서 배워갖고 나간 다음에 내 카페를 해보고, 카페를 하고 난 다음에는 로스팅 공장을 좀 운영을 해보고, 그래서 로스팅 공장까지 해보고 나면은 산지도 좀 왔다 갔다 해보고 이러한 데이터들이 모이면 이걸 가지고 교육도 하고 컨설팅도 하고. 커피는 아이티보다 교육 시스템을 잡기가 더 수월하고 좀 더 감성적인 거예요. 기계와 사람이 아닌 사람 대 사람으로 만나게 된 운이 좀 좋았던 것 같아요. 제가 그러니까 살면서 항상 같이 수강을 하던 수강생분 중에 두 모녀가 있었어요. 이 둘은 이미 카페를 차리려고 위치 다 잡아놓고 자본금까지 준비를 해놓은 상태에서 교육을 받으러 온 거예요. 수료를 하는 그 시기가 다가오니까 저한테 제안을 하더라고요. 수료를 하고 나면 오픈을 할 건데 같이 창업 멤버로 고생이 좀 되더라도 해볼 생각이 없습니까? 어? 내 돈 들여서 카페 차려가지고 나 지금 이렇게 열심히 피 터지게 고생해봐야 하는 뭐 이렇게 좋은 기회가 어딨어요. 그래서 제 카페처럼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고 창업 멤버로 같이 동참을 하게 된 거예요. 이게 되게 묘한 게 저한테는 이것도 공부가 되더라고요. 분명히 저는 이천십 년도에 마포라는 오피스 상권에 있는 카페에서 일을 해봤잖아요. 여긴 노량진 상권인 거예요. 마포에서는 삼천오백 원짜리 커피를 팔아도 매너 있게 여유롭게 좀 팔았다면 노량진 상권은 천 원짜리 커피를 파는데도 치열하게 팔아야 하는 거예요. 그리고 크레임도 많이 들어오고 불평불만도 많고 상권이 다른 거예요.
그렇죠.
어떻게 보면 데이터가 많이 쌓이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아, 커피는 이런 오피스 상권도 있고 이런 학원가 상권도 있고 뭐 학교 상권도 있고 이런 식으로.
노량진에서 하실 때는 하루에 한 몇 잔 정도 판매하셨어요?
네. 저희가 처음 했을 때는요, 천 원짜리 커피를 팔아서 매출이 하루에 이십, 삼십 정도밖에 안 나왔었어요. 근데 나중에 정말 잘 될 때는 매출이 백이십이 넘어갔었어요.
하루에?
네. 그러면 잔수로 저희가 열한 평짜리 매장이었어요.
와, 몇 평, 몇 평?
그리고 원래 제 계획은 일 년을 하려고 했었어요.
그럼 거기서는 한 몇 년간 근무하셨어요?
그런데 사 개월 정도 근무를 하니까 여기에서 더 있는 건 시간 낭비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사실 여기서 더 있을 바에는 차라리 내 걸 차리자. 그 두 모녀한테 얘기를 잘 하고 지금도 친분이 되게 좋아요. 그리고 사실 제가 그만두고도 그 뒤로 더 잘 됐어요, 거기는. 왜냐면 특히 그 이제 그 두 모녀 중에서 딸이 이제 저한테는 뭐 삼촌 삼촌 그랬는데 야무지고 일을 되게 잘해서 자꾸 새로운 시그니처 메뉴도 만들어내고 새로운 뭐 어떤 제품도 또 도입을 해서 판매도 하고 이러면서 이제 수익을 계속 늘려갔죠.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재작년인가 작년까지만 해도 이 호점까지 냈다가 지금은 두 개를 다 정리를 하고 이제 결혼을 하면서 다른 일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어. 그럼 로스팅은 어떻게 하셨어요?
로스팅은 그 두 달이라는 기간 동안에 그 교육을 받을 때요. 그 과정 중에 로스팅 과정이 있었어요. 어, 맨 마지막에 한 이 주 정도 로스팅을 가르쳐줬고 회당 네 명이서 한 조로 한 배치 정도 로스팅을 하게 됐는데, 하고 이제 로스팅을 한 배치 돌리고 또 집에 가면 그걸 가지고 또 인터넷도 찾아보고 책도 보고 하면서 공부를 좀 했어요, 로스팅에 대해서. 저는 커피는 많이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했던 걸 많이 많이 분석해 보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분석을 통해서 문제가 되는 부분들을 빨리 찾아내야 돼요. 그래서 왜 문제인지를 알아내야 해결책이 나오잖아요.
그런 방식으로 이제 로스팅을 접근을 한 거예요. 학원에서 썼던 머신은 태완 프로스터 일 킬로그램짜리였거든요. 그 머신을 가지고 학원에 갈 때마다 이제 로스팅 연습을 했죠. 이제 제 카페를 할 생각을 하고 준비를 하고 있는 과정 중에 카페쇼에 저희 고객으로 왔던 바이어 한 분이 계셨어요. 이분이 저한테 로스팅 공장을 본인이 하려고 하는데 로스터로 동참해 줄 수 있느냐. 그 제 입장에서는 어, 나 내 돈 들여가지고 지금 기계 사고 다 해야 하는데 또 이런 행운이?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거죠. 그래서 무작정 저는 앞뒤 안 보고 딱 한 가지만 생각했어요. 나 로스팅 많이 해볼 수 있겠다. <laughs> 그리고 좋습니다 하고 같이 시작을 한 거예요. 그게 가산 디지털 단지에서 이제 시작이 된 거였죠. 아파트형 공장을 이십 평짜리를 얻어가지고 시작을 했는데 저희가 첫 창업 자금이 삼천만 원이었어요.
그때가 한 이천십이 년도쯤 됐겠네요.
십이 년 일월 달이요.
그 전까지는 로스팅 경험이 하나도 없으셨죠?
그 전까지는요, 그냥 뜨내기로 누가 로스터기가 있다 그러면은 돌려볼 수 있으면 돌려보고 이런 정도였었죠.
동업하신 분은 로스팅 경험이 있으셨어요?
전혀 없으셨어요. 그때 공장 임대료는 제가 알기로 임대 보증금이 천만 원? 그리고 월세가 백이십이었던 걸로 알고 있어요. 저희가 나머지 이제 여유 자금이 얼마 없잖아요. 창업 여유 자금이 하스 가란티가 아닌 가란티라고 하는 터키 제품이 또 있거든요. 그 오 킬로그램짜리가 원래 신, 신제품이 한 천팔백에서 한 이천 정도 해요. 부가세 포함해서. 그걸 한 팔, 구 개월을 사용한 기계를 중고로 팔백에 나온 거예요. 그 기계를 구매를 해서 그 기계로 로스팅을 시작을 한 거죠.
그때는 거래처가 하나도 없, 없었죠.
하나도 없었죠. 맨 땅에 헤딩한다는 생각으로 이 주 동안 계속 로스팅만 콩을 사다가 로스팅을 하면서 블렌딩 제품을 하나를 만들었어요. 그 제품을 키로에 이만 사천 원에 판매를 했거든요. 근데 그 제품을 통해서 저희 거래처들이 계속 잡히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한 사 개월이 지났을 때는 삼십 개가 넘는 거래처를 확보를 했었고요. 월 일 톤이 넘는 이제 물량을 하기 시작을 했고요.
그때 매출이었으면 그 전에 일하시던 그런 월급은 그래도 가져가셨을 것 같은데.
아, 그게 단순한 계산으로는 그게 가능하거든요. 그런데 이제 우선은 둘이잖아요. 동업이잖아요.
네.
그리고 저희가 워낙에 자본금이 없이 시작을 하다 보니까 운영을 하면서 발생되는 비용들이 좀 있어요.
네.
그리고 저희가 또 둘 다 초보잖아요. 네. 시행착오가 있어요. 그러면 그 시행착오로 소진되는 이제 비용들이 좀 있어요. 이러다 보니까 벌어가는 건 있지만 생각했던 것만큼 그렇게 크게 벌어가지는 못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렇게 해서 로스터리를 언제까지 운영을 하신 거예요?
이천십삼 년도 이월까지 공동으로 같이 하다가 그 사장님한테 모든 걸 다 넘겨드리고 저는 그냥, 그냥 몸만 이렇게 나오게 된 거죠. 네.
아,
그 이유는 일 년 정도를 같이 고생을 하면서 이제 하다 보니까 둘이 하기에는, 왜냐면 기계를 좀 더 큰 걸로 구매를 하고 뭔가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을 만들기 전에는 둘이서 이, 이대로 계속 가는 것은 낭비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저는 원했던 로스팅을 원 없이 해봤으니까 하루에 정말 많이 할 때는 서른 배치가 넘게 로스팅을 하고 못해도 열 배치 가까이 로스팅을 하고 이걸 일 년 이 개월 동안 계속 저는 하루도 안 쉬고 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로스팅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이해도 되고 제 것도 좀 해보고 싶기도 하고, 그래서 사장님한테 모든 걸 다 드리고 서로 웃으면서 더 잘 돼서 만나자 뭐 이런 식으로 하고 이제 서로 각자의 길로 <laughs> 갈라선 거죠.
어, 어, 나오실 때 한 몇 톤 정도 납품을 하셨었어요, 그 시점?
어, 제가 나올 때는 뭐 정말 많이 갈 때 한 일 점 팔 톤까지도 갔었어요.
물론 판매 가격이 동일하진 않겠지만 간단히 계산을 해서 일 톤 정도만 납품을 해도 한 이만 사천 원에 판매하면 월 매출이 그래도 한 이천사백만 원 정도는 나오잖아요.
맞습니다. 네, 그 이상은 나왔어요.
그럼 거기에서 원가비 빼고 인건비 빼고 임대비 빼고 그렇게 각종 비용을 다 빼도 사실상 남는 게 없었다는 말씀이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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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왜냐면은 나머지 비용을 가지고 재투자가 들어가야 돼요. 콜드브루 이전에 더치커피라는 게 이천십일 년도부터 막 붐이 일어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회사에서 대량 더치 생산 라인을 한번 만들어 보자 해가지고 이제 그쪽으로 좀 일부 돈들이 들어가는 게 있었어요.
그러면 그리고 나서 대회를 나가기 시작하신 거예요?
그러고 나서 한 달 정도 쉬고 있는데 갑자기 고려직업훈련학교를 다닐 때 저를 가르쳤던 선생님한테 연락이 와요. 어, 정 선생님 혹시 로스팅 교육 한번 해보실래요? 저한테 교육생을 한번 소개를 시켜주시는 거예요. 근데 그 교육생을 소개를 받았는데 그분이 카페에서 로스터로 근무하시는 분이세요. 본인이 이 매장에 로스팅을 맡아서 하기에는 너무 역부족인 것 같아서 교육을 좀 받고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현장 교육을 갔어요. 그 매장에 있는 로스터기로 그 매장에 사용되는 생두를 로스팅을 해서 교육을 했거든요. 한 달 교육을 하고 나서 이분이 자신감이 좀 붙었다 해가지고 이제 그러면 감사합니다 하고 저는 다시 이제 돌아오고 이분 로스팅을 했는데 이 주 있다 연락이 오신 거예요. 자기가 몸이 안 좋아서 로스팅을 못 하겠다. 그러니 선생님이 대신 좀 여기 걸 맡아서 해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이제 그때부터 계약형 출장 로스팅을 하기 시작을 한 거예요. 이 매장과 계약을 하고 제가 거기서 일 년간 일을 하다 보니까 로스팅도 해주고 틈틈이 교육도 해주고 수강생도 받아서 거기서 일 대일 교육도 하고 이런 시스템으로 일 년간 진행이 된 거예요.
네. 어,
그런데 수강생 중에 한 분이 선생님한테 배우면은 실전에 도움도 많이 되고 실제 나가서 잘 써먹고 참 고마운데 한 가지 아쉬운 게 있다는 거예요. 내가 배운 선생님을 어디 가서 뭐 막 자랑도 하고 싶고 홍보도 하고 싶고 그런데 제가 아무것도 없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그게 좀 아쉽습니다 라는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보여지는 프로필이 없다.
네, 그때 제가 생각을 했죠. 그러면 내가 아카데미나 이런 데 가서 자격증을 많이 취득을 할까? 유럽 자격증도 취득을 하고 막 이 생각도 있었어요. 그러다가 차라리 그 돈을 가지고 내가 대회를 한번 나가보면 어떨까? 대회를 준비하는 자금으로 사용을 해보자. 해서 대회를 나가기 시작한 거예요.
I'm sorry, I'm sorry, my actions, they haunt me and I'll never live.